네, 안녕하세요. 연출을 한 김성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추석 연휴 마지막 날 극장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잘 보시고요. 예, 주변에 좋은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경 역을 연기한 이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재밌었으면 주변에 추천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뭐 으로는 그 강동원 배우 계속 찍으시면 됩니다. 네, 찍으시고, 예, 저는 황 사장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휴일 귀한 시간에 극장 가득 메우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아, 휴일 남은 시간도 행복하고 감기 조심하시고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뭐 써놔. 황 사장님 뭐라고? 북 대신 제 심장을 치시면 어떡해요? 저는 그런 적이 없어요. 네.
어, 방금 뒤집으셨는데 Kim Jong-soo 배우님 오늘도 잘생긴 거 축하드려요. 뭐, 네. 뭐 따로 부탁하신 건가요? 네. 저 인사 좀 하고 갈까요? 네. 여러분, 인부 역할 맡은 이동휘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 분들한테 많이 알려주시는데 영화 제목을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홍박사 퇴마연구소 잘 봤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천박사 퇴마연구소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남은 연휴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영화에서 범천 역을 맡았습니다. 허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나는 지금 너무 신나요. 진짜 신나요. 이 전 영화는요, 한 칸 한 칸 띄어서 다들 마스크 쓰고 계시고 그러면서 시작했던 무대 인사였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다 채워주시는 이 극장을 다시 보니까 전 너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극장 채워주셔서 자주 오세요. 그리고 오늘 영화 보시고 너무 괜찮다 싶으면 잘 부탁드릴게요. 그래도 되죠? 예. 아무튼 천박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천박사 퇴마연구소에서 유민 역을 맡은 박소희입니다. 어, 제가 저번에 어, 또 영화를 천박사를 보러 갔었는데 어, 두 번째로 보니까 원래 봤던 것보다 어, 색다른 느낌으로 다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어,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시고 다음번에 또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천박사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제 드디어 연휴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네, 어, 기분이 안 좋으시죠? <laughs> 다음 주, 이번 주말도에도 한글날 껴서 또 연휴라고. 맞아요? 아, 그럼 조금만, 조금만 참으시고 잠시 열심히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셨다가 또 다음 주말에 천박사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네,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어, 지난 연휴 기간 동안 열렬히, 에, 저희 환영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냥 가면 좀 아쉬워서 저희들이 작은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예. 어, 짜파게티는 왜 드린지 그 영화 보시면은 저 때문에. 그 다음에 인센스랑 그 강동원 배우 들어간 그 천박사 키링 전해드리고, 어, 핸드폰 가지고 나오셔서, 어, 강동원 배우 옆에 싹 붙어서 사진 찍는 거예요. 네. 좀 힘드시겠지만, 자, 좌석번호 확인하세요. 자, 불러드립니다. 감독님부터.
F열의 십육 번.
F, 그렇죠. 어, 할 때가 아니야. 지금 핸드폰 들고 나오셔야 돼. 네.
에이치엘 십이, 십일 번.
H열 십일 번. 네, 나오시면 되고, 저는 G열 사 번. 네네, 어, 예, 그건 맞아요. 네.
아이열 십일 번.
어, 네, 어머, 어떡해. 어머, 사람 때리지 마시고. 십삼 번. E열 십삼 번. 네, 핸드폰 들고 내려오시면 돼요. 네.
D열의 오 번이요.
D열 오 번.
네.
아, D열 오 번. 네, 번호 확인하시고, 네.
저는 아이 오 번이요.
어, I열 오 번.
아이 오 번.
네, 저쪽으로. 네, 네, 어머, 네, 계단 조심하시고요. 네. 어머, 울지 마세요. 네. 어머, 어떻게, 저쪽으로, 네. 네, 어, 타기 사진 찍어야죠. 네. 자, 당첨 안 되신 분들 아쉬우시죠? 네, 아쉬움을 가득 담아서 수원분들이니까 시원하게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네, 우리 재밌게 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네, 사진 찍게요. 네. 포, 포즈 하시면 제가 따라할게요. 아, 하고 싶어요? 아, 네. 네. 아, 네. 영화를 두 번 보겠다. 이런 의지를. 두 번은 봐야 된다. 네, 울지 마세요. 네. 아니, 정신, 네, 저, 뒤에 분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지금. 정신줄을 잡아야 되는 시기야. 앞으로 봐, 지금. 강동원을 보지 말고. 네, 감사합니다. 네, 정신줄을 잡으셔야 돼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네. 네, 하나 받으시고요. 네. 아, 네, 뭐, 네, 하신 건 따라 할 거예요, 제가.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휴일 되시고요. 네, 가운데로 오세요. 어머, 아우, 이쁜 인형이다. 네, 하나 받으시고요. 저희한테 하나 받으시고. 네, 네. 아, 하세요, 하세요. 네. 네, 천박사는 다섯 번 발려다 뭐 이런 얘기 같은데. 네, 고맙습니다. 네네. 다음 분 오세요. 네, 악수 한번 하시고. 네, 고맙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하나 받으시고요. 네. 네, 촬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어머, 편지까지. 네, 안녕하세요. 네, 하나 받으시고. 네, 여러분 심심하시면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박수 치신 분만 큰 거 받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어, 텐션이 좋으신 분들이 오셨네. 네, 네. 소리죠! 네, 앞에 보시고, 네. 네, 네. 네, 아유, 이거 받아가셔야지. 아주 고맙습니다. 어, 받아가시고, 네. 어, 악력이 좋으십니다. 네, 악력이 좋으세요. 네, 고맙습니다. 계단 조심히 올라가시고요. 아, 여러분들 이렇게 힘차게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어, 남은 시간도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